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삼오육 비지구 황완선 총재님, 전재선 아, 오늘 못 나오셨고 이기호 어, 재무총장님, 이천십오 이천십육 차기 백상기 총재님, 이부 총재 김동원 총재님, 차기 진춘식 사무총장님, 차기 맹길주 재무총장님, 지구 임원 및 각 클럽 회장님과 더불어 라이온님, 내빈 여러분께 계룡무궁화 클럽의 뜻을 모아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열린 마음과 적극적인 참여로 총무님, 재무님을 비롯하여 보석 같은 회원 여러분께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또한 오늘 무궁화꽃 피우신 라이온이 되신 신입회원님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작년 오월 국제본부의 승인을 받아 헌장 전수식이라며 헌신적인 봉사 정신으로 계룡무궁화 라이온스클럽의 발전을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지난 일 년 동안 바쁘게 달려왔습니다. 그 결과 창립 일 년 만에 지난 연차제에서 국제회장 지도력 메달, 종합최우수 클럽과 준우수 봉사, 그리고 최우수 회원 합장상을 수상하는 유례없는 성과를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삼오육 복합지구 연차제에서 최우수 클럽 합장상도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항상 클럽 발전을 위해 따뜻한 관심으로 보살펴 주시고 격려 속에서 적극적인 참여를 보여주신 회원 한 분 한 분의 노력과 땀의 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려 회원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계룡무궁화 클럽은 이제 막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식물도 나무도 뿌리가 튼튼해야 잘 자라듯 인격과 덕망을 갖춘 명문 클럽의 기반을 잘 다지기 위해서 우리는 연임이라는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책임감이 무겁지만 저를 믿고 따라주는 회원 여러분의 사랑과 믿음에 실망시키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계룡무궁화 클럽이 무궁한 발전을 할 수 있는 단단한 디딤돌을 만드는데 더욱더 힘을 쓰겠습니다. 존경하는 라이온 여러분, 앞으로 저희 계룡무궁화 클럽, 라이온스 클럽이 명문 클럽으로 성장하기 위해선 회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와 참여가 필요합니다. 많은 참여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과 사업과 평안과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천십오 유월 사일 계룡무궁화 라이온스클럽 회장 윤종모 라이온.